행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평생을 살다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심리학에서도 행복을 추구하는 긍정심리학이 엄청나게 많이 소개됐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자기계발서도 엄청나게 많이 지금 교보문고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북스토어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행복을 바라는 건 본능에 가까운 우리의 추구 대상입니다. 근데 여기에 딴지를 거는 한 분이 계십니다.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인 다니엘 길버트 교수님이 Stumbling on the Happiness, 행복에 걸려 넘어지다 라고 하는 책에서 아주 센세이셔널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행복은 우상에 가깝다. 아이돌이라는 거죠. 행복하게 사는 게 인생의 최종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이다. 그런데 이 최고의 심리학자가 긍정심리학을 분석해보고 또한 현상을 가만히 참여해 봤더니 인간은 미래의 자신이 무엇에 만족할지 잘 예측하지 못한다 라고 지적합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소유하거나 성취하면 행복할 거라고 믿지만 사실 우리가 목표한 바를 성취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나 그 만족감, 그 행복감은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압니다. 돈, 명예, 결혼, 또한 자녀들의 양육, 우리가 목표한 바를 이루면 우리는 만족하고 행복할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 그 행복감이라고 하는 감정과 경험은 그리 오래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motivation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길버트 교수님은 우리가 미래의 행복을 예측하는 능력이 없다면 우리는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모른 채 행복을 쫓고 있다. 허상을 쫓는다는 거죠. 이 땅에 살면서, 이 사회에 살면서 행복이라고 하는 막연한 그림이 있습니다. 이미지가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각 나이대별로 대학생에게 혹은 20대에게 30대에게 인생의 과업이 있습니다. 그것을 성취하고 누리고 소유하면 성공한 인생이요 행복할 거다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암묵적 룰이 우리 한국 사회는 강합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대학에 입학하였을 때, 혹은 내가 원하는 걸 소유했을 때, 내가 가고자 하는 데 다다랐을 때 정말 그것은 우리의 삶의 가장 큰 행복을, 또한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답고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그 무엇입니까? 아니면 우리는 또 다른 목표를, 보이지 않는 허상을 또다시 쫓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것이 혹시 우리가 우울해하는 이유는 아닙니까? 현대인들 또 한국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는 그 우울증의 원인이 혹시 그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가장 많이 사랑하고 있는 김해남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쓴 책 중에 나는 정말 너를 사랑할까라고 하는 책에도 아주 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울증 환자들을 이분이 많이 봅니다. 근데 우울증 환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아주 쉽게 얘기합니다. 우울증을 경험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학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죽일 놈이라는 거예요. 나는 나쁜 사람이고 나는 가능성이 없다. 그런 의미에서 우울증이라고 하는 감정이 무의식 속에 자리 잡기 시작을 하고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은 쓸모없는 존재라고 자신을 비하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두운 생각, 어두운 감정이 자리 잡게 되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요즘 자기를 사랑하는 나르시시즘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해버리고 긍정적인 힘과 에너지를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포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와 공동체와 가족과 소중한 사람들로부터 단절되고 소외가 되면서 결국엔 어두움이라고 하는 우울증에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즐거움, 행복, 또한 지혜의 기원이 뭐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죠. 그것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아주 자세하게 한 구절 한 구절씩 말씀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방학이 시작되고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가능하시다면 잠언 혹은 전도서, 시편 등 이 말씀들을 읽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늘 counter cultural 합니다. 이 세상이 얘기해주는 방식으로는 결단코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의 삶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걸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 우리가 참된 삶, 만족스러운 삶, 보람 있는 삶, 속 깊은 기쁨이 샘솟듯 올라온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도 뚜렷하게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상황 속에서 결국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보이는 것, 외적인 세계가 우리를 행복하게 하거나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걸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것이 고통과 시련과 역경과 아픔이 우리의 삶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지혜의 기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기름진 음식을 아무리 먹는다 할지라도 그 가족과 형제 관계 속에서 문제가 있어 갈등과 긴장이 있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냐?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게 소고기 아닙니까? 예전에 그 유행어도 있었죠. 왜 이렇게 돈을 벌라고 하냐? 그러면 할아버지가 나와서 소고기 먹으려고 이런 유행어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이 사회에서 만들어 놓은 환상 속에, 망상 속에 우리의 삶을 끌어가도록 허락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고통과 시련과 절망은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테레사 수녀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은 캘커타에서 사랑의 선교회를 설립하고 45년 동안 빈민과 병자와 고아와 죽어가는 사람들을 섬기셨습니다. 이분의 말년 가운데 한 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모르겠는데 죽어가는 사람들은 데려다가 뭐 하십니까? 그들을 섬긴다는 것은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그들을 섬깁니까? 힘드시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더니 테레사 수녀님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힘들지요. 힘듭니다. 힘들어요. 동일한 반응을 세 번이나 합니다. 그러나 곧이어 전혀 다른 얼굴을 보이며 얘기합니다. 그러나 즐겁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힘들다는 반응과 감정과 경험과 즐겁다는 경험과 반응이 동시에 나올 수 있습니까?
이것이 영적인 존재가 가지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역설적인 경험입니다. 우리는 힘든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힘들 때 우리의 삶이 보다 더 깊어지고 농축되어서 성숙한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것이 지혜로움이죠. 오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 참으로 기가 막힌 말씀이 많습니다. 16절에 보시면 재산이 적어도 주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재산이 많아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2500년, 3000년 전에 쓰여진 글귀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진리입니다. 이런 기사와 이런 뉴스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느 가정은 부자가 된 것이, 로또를 맞은 것이 그 가족에게 있어서는 불행의 시작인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행복의 기원인지 깨닫지 못하면 작은 재산, 조금 늘어난 재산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관계들을 잃어버립니다. 그리하여 얼굴들은 어두워지고 보다 더 우울한 삶 속에서 돈과 재산이 가져다주는 쾌락에 탐닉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어두움과 아픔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17절에 보시면 서로 사랑하며 채소를 먹고 사는 것이 서로 미워하며 기름진 소고기를 먹고 사는 것보다 낫다. 음식 중요하죠? 우리의 행복의 가장 기원 먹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란 게 유튜브를 보니까 외국인들도 먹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한국 고유어, 그것도 농축된 표현인데 그 축약어를 외국인들도 쓰면서 음식을 먹는 영상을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본능적이죠. 원초적입니다. 정말 행복합니까? 그걸 먹음으로 인하여서 정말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풍족함을 느끼고 있습니까? 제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친형님처럼 생각하는 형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시간이 좀 지났지만 자기가 아주 준비하고 열심을 다했던 사업이 세계 경제의 흐름과 맞물려서 망했습니다. 재산을 다 날렸어요. 이분이 샌디에고 살고 계신데 직장을 다니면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업이 망한 뒤에 처음으로 부모님이 샌디에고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 장로님, 아버님도 만나 뵙고 되게 존경하는데 처음 만나서 사업을 망한 아드님께 이 장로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네 얼굴이 참 보기 좋구나. 아니, 사업을 망해가지고 하루에 15시간 일하면서 그 이자 내기도 바쁜 아들에게 지금 망한 사람의 얼굴에 얼굴빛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잘 들어보니까 내가 돈이 있을 때는 얼굴빛이 안 돼 보였다. 왜? 사람이 겸손하지 않거든. 자만함이 얼굴에 그득해서 얼굴빛이 보기 좋지 않더라. 근데 오늘 보니 얼굴빛이 나아졌구나. 오히려 더 넉넉해지고 겸손해진 모습이 네 얼굴에 드러나는 것 같아 다행스럽게 생각한다. 여러분, 채소를 먹으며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진리 아닙니까? 탈무드에 유명한 말씀이 있죠. 부한 사람에게는 상속자는 있어도 아들은 없다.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부한 부자들은 상속자는 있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아들, 그 아들이 누굽니까? 인격과 인격으로서 아버지를 존중하고 아들을 사랑하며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여서 그들의 삶에 누릴 생명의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그 사람, 그것이 아들 아닙니까? 내 인생의 비전을 이어받거나 혹은 가게를 이어받으면서 우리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같이 공유하는 것, 그것이 아들과 누릴 수 있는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부자는 아들이 없답니다. 오직 상속자. 아버지가 평생 모아서 만든 그 재산을 물려받을 생각만 하는 여러 남자들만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행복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사랑이 무엇입니까? 프랑스 정신과 의사인 프랑수아 롤루라고 하는 분의 쭈빼시의 행복 여행이라고 하는 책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책을 제가 즐겁게 읽었던 이유는 쭈빼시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행복이 무엇인가, 행복의 궁극적인 기원과 또한 가장 보편적인 가치가 무엇인지를 여러 이야기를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얻은 결론 이런 거죠. 행복한 사람은 내 행복을 다른 사람의 행복과 비교하지 않는다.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내 행복이 타인의 행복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비교의식이 너무나도 익숙한 집단에 살고 있죠. 그래서 불행하거나 우울한지 모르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현재의 행복을 즐길 줄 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누렸던 영광도 아니고 미래에 내가 누릴 영광과 성공이 아니라 지금 오늘 내게 주신 행복의 조건들을 받아 누리는 사람들이 진정한 행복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세 번째는 행복한 사람은 행복 자체를 목적으로 삼지 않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행복을 위해서 행복을 쫓다가 행복을 얻는 게 아니라 다른 일 혹은 나의 소명, 나의 사명, 그것이 때에 따라선 고통과 시련을 허락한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여 살 때 자연스럽게 유출되어서 나오는 감정, 경험이 행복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행복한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즐길 줄 아는 사람, 그 의미를 보다 더 깊게 깨닫는 사람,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자리에 보내셨는지 깨닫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이 지금 내 삶에 이미 와 있고 이미 와 계신 성령님과 함께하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움을 내 삶 가운데 발견하고 찾을 때 우리는 지혜자가 되고 지혜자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행복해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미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쾌락이라고 하는 긍정적인 즐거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도파민이라는 거죠. 핸드폰을 내려놔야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순간적인 쾌락에 내 자신을 계속 노출시키면 오늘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미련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내 삶에 주신 고통과 시련과 어려움, 그 속에서 내가 걷어올릴 수 있는 지혜로움이 무엇인가? 내가 버릴 만한 어리석음은 무엇인가? 그것을 깨닫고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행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 속에서 발견하고 걷어올리는 참된 축복이라는 것이죠. 방학을 맞이합니다. 우리 학우들 집에 돌아가서 이제 두 달여 가까이 또한 쉼과 안식의 축복을 누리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도 여름을 맞이하면서 다양한 계획을 갖고 계실 줄 압니다. 오늘 한경희 교우님께서 기도하셨듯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시는 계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거둬들여야 할 축복과 행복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방향은 짚고 가야 합니다. 내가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는 방향, 내가 영적으로 깊어지는 방법, 그 길이 무엇인가? 지혜 되신 하나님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꼭 기회 되신다면 잠언, 시편, 전도서를 읽으시고 특별히 잠언을 묵상하시는 방법 잘 아시죠? 31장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 날짜에 맞춰서 그 장을 읽으시면, 묵상하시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충분한 인생의 지혜로움이 또한 지혜가 되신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오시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이미 주신 행복과 축복을 누리시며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 생각하며 잠시 거둠의 기도 드립니다. 지혜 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 안에 머물러 참된 생명을 거둬 올릴 수 있는 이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본능과 우리의 쾌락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의미와 방향과 사명과 소명을 따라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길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며 참된 지혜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